칠월 이십칠일 목요일 전일 상한가 갔던 종목이 오늘 어떻게 되었는지 추적해보겠습니다. 총 두 종목이 있었는데요. 회색 글씨로 된 종목은 상한가가 풀려버린 종목들입니다. 먼저 어제의 오전장 종목을 보겠습니다. 회색 배경에 있는 종목은 상한가가 도중에 풀려버린 종목입니다. 우선 LS네트웍스가 이차전지 테마에 탑승하여 이 일 연속 상한가에 들어갔었는데요. 오늘 이차전지 테마 급락 속에서도 삼 연상에 성공을 해주었습니다. 종가 일 등 종목이었고요. 이어서 에스아이리소스는 최근 바이오 중유 제조 판매 사업을 한다는 부분이 부각되면서 바이오 관련주들과 함께 상승세를 보였던 종목인데요. 어제는 별다른 재료가 붙지 않았고 상한가는 터치만 하고 내려와 버렸습니다. 하지만 오늘 신재생 에너지 테마가 상승하면서 종가는 말아올리며 마감을 해주었고요. 다음으로 어제의 오후장 종목을 보겠습니다. 오후장에서는 포스코인터내셔널이 이차전지 테마 상승 속 상한가에 들어갔지만 한번 풀리면서 다시 묶지 못하고 마감했습니다. 오늘 이차전지 테마가 급락하면서 종가는 쭉 빠지며 마감했고요. 이어서 대봉엘에스는 오후 두 시경 특징주가 붙으면서 삼십 분 만에 상한가에 들어갔는데요. 오늘 시초가는 십오 퍼센트로 모든 종목 중 시초가 일 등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양지사가 하락장 속에서 품절주로 상한가에 진입했는데요. 상한가는 터치만 하고 내려왔고요. 끝으로 피씨엘이 장마감 직전 아침에 붙었던 특허 등록 뉴스를 재료 삼아 상한가에 도전했지만 터치만 하고 마감했습니다. 여기까지 전일 상한가 종목 추적을 해보았습니다. 내일도 성투하세요.